음주운전 교통사고 시 부과되는 벌금은 사고의 경중, 혈중알코올 농도, 과거 음주운전 전력 등 여러 요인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단순 음주운전의 경우에도 벌금과 함께 징역형이 선고될 수 있으며 사고로 인한 피해가 클수록 처벌 수위는 더욱 높아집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에 따른 벌금. 혈중 알코올 농도는 음주운전 처벌의 가장 중요한 기준입니다. 농도가 높을수록 벌금 액수는 증가하고 징역형 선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다음은 일반적인 벌금 범위입니다. 하지만 실제 벌금액은 법원의 판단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0.03%, 0.08% 미만 500만원 이하의 벌금 면허정지 100일. 0.08%, 0.2% 미만 500만원, 1000만원 이하의 벌금 면허 취소 1년. 0.2% 이상 1000만원, 2천만원 이하의 벌금 면허 취소 2년 이상. 중요 위 벌금 범위는 단순 음주운전에 대한 것입니다. 사고로 인한 피해, 인적 피해, 물적 피해가 발생하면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이 적용되어 훨씬 더 높은 벌금과 징역형이 선고될 수 있습니다. 피해자의 상해 정도에 따라 벌금은 수천만 원을 넘을 수도 있습니다. 재범 시 벌금. 과거 음주운전 전력이 있을 경우 재범으로 간주되어 처벌이 강화됩니다. 벌금 액수는 더욱 높아지고 징역형 선고 가능성도 매우 높아집니다. 특히 5년 이내 2회 이상 음주운전으로 적발되면 음주운전 방지장치 부착 의무가 추가될 수 있습니다. 벌금 납부 방법. 벌금은 일반적으로 약식명령으로 결정되며 납부 기한 내에 납부해야 합니다. 경제적 어려움이 있는 경우에는 분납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벌금 납부 방법은 은행 납부, 온라인 납부 등이 있습니다. 변호사의 도움. 음주운전 교통사고로 인한 벌금은 매우 높을 수 있으므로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는 사건의 경위를 면밀히 분석하여 최대한 벌금액을 낮추기 위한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특히 초범이거나 정상 참작 사유가 있는 경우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처벌을 경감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음주운전 교통사고 시 벌금은 혈중알코올 농도, 사고의 경중, 과거 전력 등 여러 요인에 따라 천차만별입니다. 가능한 한 음주운전을 하지 않는 것이 최선이며 만약 사고가 발생했다면 즉시 경찰에 신고하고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